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 박창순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경기도 공유재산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17일 제340회 정례회 안전행정위원회 제4차 상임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조례를 대표 발의한 박창순 의원은 현재 공유재산심의회 심의를 생략할 수 있는 처분재산의 기준가격을 5억 원 미만에서 1억 원 미만으로 하향 조정하여 공유재산 관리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이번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박 의원의 발언은 경기도의 공유재산 중 최근 3년간 별도의 심의 없이 총 6건, 금액으로는 약 51억 원이 처분됐으며, 이는 총 매각 금액의 약 25%를 차지해 공유재산 관리와 심의 기준 강화가 요구됐기 때문입니다. 박창순 의원은 이번 조례안은 기준 가격과 상관없이 경기도 자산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강화하는 데 의의가 있다며 앞으로도 경기도 행정의 투명성과 도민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 도의회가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KBCS 오늘의 뉴스였습니다.